세 번째 주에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은 누가 세상의 승리자라고 생각합니까? 제가 이번 주에 심방하다가 차를 몰고 갔습니다. 가다가 서점을 봤는데 갑자기 책이 한 권 사야 되겠다 싶어서 주차를 하려고 하는데 주차할 데가 없는 거예요. 주차장도 못 찾겠고, 그래서 5분 동안 그 주변을 배회하다가 한 군데 찾아서 거기다가 주차를 했어요. 주차를 하면서 불안해가지고 써붙이기를 5분 동안 배회하다가 이곳에 주차합니다. 미안합니다. 그리고 제가 한마디 쓰기를 주여 용서하소서 하고 써붙였어요. 근데 5분 있다가 나와보니까, 정확하게 5분 있다 나와보니까 스티커가 붙어있는 거죠. 스티커가 붙어있는데 거기에 쓰여지기를 나는 이곳에서 5년간 근무하고 있습니다. 스티커를 붙일 수밖에 없습니다. 쓰기를 시험 들지 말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제가 이제 그 장면을 생각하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됐는데, 참 우리가 살아가면서 누가 이기고 질 것인가, 어떻게 해야 참 세상을 잘 사는 것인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우리가 세상에서 잘 살기 위하여, 승리하기 위하여 우리는 가끔 강한 사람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 너도 나도 다 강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어요. 근데 이게 중요해요. 강한 것은 강팍한 것과 다르며 약한 것은 부드러운 것과 달라요. 우리가 강한 자가 되어야 되지만 강팍한 자가 되어서는 안 돼요. 약한 사람이 항상 나쁜 건 아니에요. 부드러운 게 좋은 거예요. 이가 아름다운 봄을 보면서 그 긴 겨울도, 그 무서운 겨울도 봄한테는 이길 수가 없구나. 이 억센 아이들을 키우는 건 부드러운 어머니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예. 역사를 지탱하는 힘도 무서운 권력자가 아니죠. 백성들의 부드러운 힘이죠. 언제나 부드러운 게 이기는 거예요. 이 역사 속에 가장 부드럽게 자기를 약한 자로 여기고 내려온 분이 계신다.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 이 천지를 지으신 그분이 이 세상에 가장 약한 자로 오셔서 스스로 사형수가 되시고 십자가에 죽으셨다. 근데 지금 모든 사람들이 그분을 높이고 그분의 다스림을 받잖아요. 결국 우리가 사는 것은 은혜가 이긴다는 진리를 발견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우리 로마서 1장부터 3장까지는 우리가 모두 죄인이라는 사실을 강조했습니다. 이 죄인은 스스로 자기를 구원할 수 없다, 의로워질 수 없다는 게 분명합니다. 이것은 제가 예화를 든 것처럼 우리가 아무리 수영을 잘해도 태평양을 건널 수 없는 것 같다.
조금 수영을 잘할 수 있지만 뭐 5km, 10km까지 갈까요? 갈 수는 있죠. 태평양을 건널 수는 없는 거죠. 우리가 아무리 선하고 착해도 그것 때문에 구원받을 수는 없다. 그러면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 구원받고 하나님의 의가 우리 속에 들어와야 되는데, 하나님의 의가 우리 속에 들어오는 것을 의의 전가라고 한다. 이 말은 은행의 계좌 이체다. 통장에 돈이 이쪽으로 옮겨졌다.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우리 속에 들어왔다. 그래서 우리가 의로운 자가 되고 구원받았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다. 이것이 로마서 1장부터 3장까지입니다. 이 모든 말씀을 요약하면 5장 1절 이 말씀으로 요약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다 같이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그랬죠. 구원은 받는 거예요. 얻는 게 아니에요. 구원은 쟁취하는 게 아니에요. 받는 것뿐이에요. 우리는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이것은 완료형이에요. 이미 다 된 거예요. 하나님이 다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다 하신 거예요. 그 은혜를 우리가 받아서 우리가 여기까지 왔는데, 그렇다면 5장에, 로마서 5장에 와서 질문이 바뀝니다. 그 질문이 뭐냐? 그러면 너희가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면 그 결과가 뭐냐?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면 어떤 축복을 받는 거냐? 어떤 축복이 있길래 은혜로 구원을 받아야 되는 거냐? 이 말씀에 대해서 5장은 세 가지로 답변하는데, 첫째로 하나님과 평화를 누리게 되었다는 겁니다. 우리 1절 다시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자, 화평을 누리자 그랬으니까 화평을 누리기 전에 뭔가 전쟁이 있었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이 우리 죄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반역이죠. 하나님에 대한 반역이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생기는 거죠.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반목하고 반항하고 그 다음에 반역하고. 그래서 C.S. 루이스의 말처럼 우리는 모두 무기를 내려놓고 항복해야 될 반역자들이다. 이것이 이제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습이라는. 자, 그런데 우리가 평화를 이루었다는 말이 뭘까요? 영국의 수상 챔벌린은 1938년에 뮌헨에서 히틀러를 만나서 평화 조약을 맺습니다. 그 당시에 히틀러가 굉장히 유럽을 위태롭게 할 인물로 그렇게 평가됐는데, 챔벌린이 대화를 통해서 평화의 조약을 체결하고 영국으로 돌아가서 야, 이제 유럽의 평화가 시작되었다고, 전쟁은 없다고 선포했는데, 정확하게 1년 후에 히틀러는 폴란드를 침공하고 제2차 대전을 시작했습니다. 평화조약을 맺었지만 그 조약은 휴지 조각이었다는 거죠. 평화조약을 맺는 게 평화가 아니라, 평화를 말하는 게 평화가 아니라, 그럼 뭐가 평화냐? 이 평화란 말의 성경적인 원래 뜻은 뭐냐면 경제적 용어인데 교환한다는 거죠. 교환한다. 그 등가, 가치, 똑같은 가치로 교환해 주는 걸 말합니다.
우리가 식당에 가서 두 사람이 밥을 먹고 5만 원 냈는데 10,000원 거슬러 줍니다. 식당에서 아니 10,000원짜리가 없는데 어떻게 할까죠? 이 500원짜리밖에 동전밖에 없는데 동전 20개를 줍니다. 주면서 미안합니다 해도 그 사람이 그냥 거기서 항의할 이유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동일한 대가를 받았기 때문에. 동일한 대가를 받으면 되는 거잖아요. 꼭 지폐로 받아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동일한 대가를 지불하거나 동일한 대가로 환전하는 것, 이것을 화목이라고 그런다. 화목이라고 그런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예수님을 통해서 화목시킬 때 우리가 예수님과 동일한 가치가 있는 존재인가? 로마서 3장 25절 볼까요? 3장 25절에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웠으니, 이 화목제물로 세웠다는 이 말은 하나님이 예수님을 우리와 동일한 가치로 여겨서 십자가상에서 바꿔줬다는 거죠. 이 교환 가치가 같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과 같은 가치로 십자가상에서 바꿔준 거예요. 그러니까 십자가는 거룩한 교환소예요. 십자가의 사건은 하나님의 신적 교환이에요. 우리가 마땅히 받아야 할 저주를 그분이 십자가에서 받으시고 우리는 축복을 받고, 우리가 마땅히 죄로 인해서 죽어야 되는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죄는 죽음은 그분이 받으시고 우리는 생명을 얻고, 우리는 벌을 받아야 하는데 그분이 대신 벌 받고 우리가 영원한 축복을 받고 바꾸어졌다는 거죠. 예수님이 바라바와 그의 운명을 바꿨듯이, 강도이며 살인수인 바라바와 운명을 바꿨듯이 일대일로 맞바꿔주시면서 하나님이 고귀한 생명을 그의 아들을 통하여 우리와 바꿔주시면서 너희는 예수님과 동일한 가치를 가진 존재라고 그렇게 말하면서 바꿔주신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과 평화를 얻게 되었으니 많은 대가를 지불하고 얻은 거예요. 그냥 와진 게 아니에요. 말로 된 평화가 아니에요. 말로 된 평화가 아니에요. 그럼 우리는 어떤 존재냐? 5장에 보면 인간의 존재에 대해서 많이 말하고 있는데 5장 6절에 보니까 우리는 연약할 때, 연약한 자. 이 말은 몸이 약하다는 뜻이 아니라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매우 무지하고 지혜가 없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는 사람이라는 뜻이. 그 다음에 8절에 보니까 우리가 아직도 죄인 되었을 때, 우리의 존재는 죄인이에요. 우리는 죄를 짓기 때문에 죄인이 아니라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짓는 거죠. 그 다음에 10절에 보니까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하나님과 우리가 원수적 관계를 맺어왔다는 거예요. 그러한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그의 아들을 보내서 그의 아들을 십자가상에서 우리와 동일한 가치로 바꿔줬다는 사건, 그래서 우리가 평화를 얻게 되었다는 사실이죠. 많은 대가를 지불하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자녀로 평화를 주신 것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과의 평화가 시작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배하게 되고 기도하게 되고 그분과 교제하게 되고 그분과 사귀게 되고 이 은혜를 받았으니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여러분, 주님과 평화가 된 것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과 평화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2절 볼까요? 2절 보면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다 같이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두 번째 얻은 축복은 그 하나님께 나아가는 복을 받았다는, 감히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고 그분의 은혜로 그분에게 나아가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이 나아갔다는 이 말은 옛날에 백성이 왕 앞에 나간 거예요. 옛날에 백성이 왕 앞에 나가거나 지금도 청와대 가는 건 뭐 아무나 쉽게 아무 때나 가지는 게 아니죠. 자격이 있어야 되고 허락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왕 앞에 나갈 때 다 허락받고 자격을 얻어서 누구의 안내를 받고 왕 앞에 가는 거, 이게 나아간다는 뜻이에요. 이게 신약 성경에 세 번 나오는데 로마서에 한 번 나오고 에베소에 두 번 나와요. 에베소 중에 하나 볼까요? 이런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는 은혜를 우리가 받았어요. 신앙은 하나님과의 평화를 유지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점점점 나아가는 과정이에요. 과정이에요. 하나님께 얻는 평화는 한 순간에 얻을 수 있어요. 그러나 계속 그분에게 나아가면서 점점점 그분 안에서 자라가는 거죠. 신앙의 과정을 말하는 거죠. 하나님께 나아가는 여러분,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중요한 게 뭘까요? 예수 믿고 구원받는 사람은 반드시 환난을 이긴다는 것이죠. 환난을 이긴다. 우리 4절 볼까요? 4절 말씀 보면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을 받았어도 환난이 면제되는 건 아니라, 대학교 시험 떨어질 수 있고 사업이 안 될 수도 있고 갑자기 사고 만날 수도 있고 아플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환난이 좋았다는 게 아니라 환난 중에 기뻐한다는, 이 환난 중에 기뻐한다는 말이 매우 중요한. 환난 당하기 전에는 다 기뻐할 수 있죠. 환난 당한 다음에는 아, 감사하다, 지나갔구나 환난이, 그러고 감사할 수 있어요. 근데 환난 중에란 말이 쉽지 않다. 이 환난 중에 즐거워하는 이유가 뭐냐? 환난이 좋은 게 아니죠. 환난 이후에 좋은 유익이 있기 때문에. 환난의 유익이 있기 때문에. 어떤 유익이 있어요? 이 환난이 세 아들을 낳아요. 첫째는 인내를 낳아요. 둘째 딸이 있어요. 걔가 연단이에요. 셋째 아들이 있어요. 걔는 소망이야. 그래서 이 환난이 삼남매를 낳는데 이 삼남매가 그 환난으로부터 나오는 영적인 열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환난을 통해서 반드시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그분의 은혜를 힘입으면 우리가 이 축복뿐만 아니라 로마서 전체 축복을 우리가 받게 되는데 한번 볼까요? 로마서 전체에 흐르는 주제가 1장부터 3장까지는 죄 문제, 3장 21절에 은혜와 의가 나오죠. 거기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에게 5장부터 와지는 축복이 뭐냐? 5장 하나님과 평화를 누리게 되었다. 6장 하나님과 영적으로 연합되게 되었다. 7장 죄와 사망으로부터 자유를 얻었다. 8장 성령으로 최후의 승리를 얻었다. 이 모든 게 쫙 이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시골에서 고구마 한번 캐봤어요? 고구마? 고구마? 저는 남의 밭에서 고구마를 많이 캤는데 고구마를 잡아당기면 쭉 고구마가 따라 올라와요. 따라 올라와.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을 잡아당기면 뭐가 오느냐? 로마서의 주제처럼 쫙 펼쳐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은 하나님과 평화, 그분과 연합, 죄로부터 자유, 성령의 능력으로 최후의 승리, 이 모든 것을 전부 얻게 되는데 하나님의 노력과 축복으로 우리가 그 복을 받는 거죠. 8장으로 가봐요. 8장은 또 너무나 위대한 사건이에요. 이 로마서 8장에 가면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사람에게 주시는 많은 축복을 기술했는데 8장 1절부터 정죄가 없다, 심판이 없다, 더 이상 지옥 갈 필요가 없다. 두 번째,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 하나님의 입양자가 되었다. 그냥 아들이 아니라 영광스러운 아들이 되었다. 8장 28, 26절부터는 그 아들이 기도하면, 연약할 때 기도하면, 무엇을 기도할지 모르면 하나님의 탄식하는 기도로 기도를 반드시 응답하신다. 28절에 언제나 좋은 일이 있는 건 아니지만 모든 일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시는 놀라운 축복. 그리고 마지막에 8장 31절부터 이하의 쭉 보면 35절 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35절, 8장 35절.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37절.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이 모든 축복의 근원은 하나님이 그의 아들을 보내서 십자가에 죽게 하시고 맞바꾸는 사건, 그 사건으로부터 모든 좋은 게 다 나오는 거죠. 그 사건으로부터 좋은 게 쫙 이어지는데, 물론 우리의 노력과 수고가 필요 없는 건 아니에요. 공짜로 주어지는 건 물론 아니에요. 많은 훈련이 있지만 그 과정에서 하나님의 견인, 끝까지 견디게 하시고 인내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반드시 승리하게 되는데, 무엇이 세상을 이길까요? 은혜가 이깁니다. 십자가에 달린 분이 십자가에 다른 분을 이기는 거야. 십자가에 달린 분이 그 연약한 몸으로 그 강한 세상을 이기는 거죠. 그래서 은혜가 이기고 또 은혜를 쫓아가는 모든 성도가 최후의 승리를 얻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를 믿는 모든 성도에게 주시는 놀라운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름다운 사순절에 주께 나와 기도하는 모든 성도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다스리기 위하여 우리는 강한 자가 되기를 바라지만 약한 자로 오신 주님이 오히려 강한 세상을 다스렸다는 사실을 너무 자주 잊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장 약한 자가 되어 십자가에 죽어 스스로 죽었으니 그러므로 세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을 묵상하게 하옵소서. 세상에서 강한 분이 사람이 되시고 사형수가 되어 우리 대신 십자가에 죽음으로 말미암아 지금도 세상을 구원하신 주님, 우리는 스스로 구원받을 수도 없고 스스로 의로워질 수가 없음을 고백합니다. 의로우신 하나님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우리와 운명을 바꿔주시고 그분이 십자가상에서 죄와 바꾸시고 사망과 바꾸셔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서 그 은혜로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게 되고 그 은혜로 하나님께 점점점 날마다 나아가게 되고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환난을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모든 축복을 우리에게 주신 것을 감사하며 은혜가 세상을 이긴다는 이 사실을 믿고 은혜로 살도록 우리 모든 성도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